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발전소 짤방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장동혁 대표가 국민의힘 의원들과 함께 용산 대통령실로 몰려갔습니다. 이재명의 출근길을 가로막고 그냥 쏟아냈습니다. 대장동 항소 포기의 몸통 누구입니까?
이재명이 성남시장이 되었을 때 성남시 전체가 범죄자들의 놀이터가 되었습니다. 성남시 전체가 범죄자들의 저수지가 되었습니다. 성남 시민들의 피눈물을 빨았습니다. 이제 이재명이 대통령이 돼서 대한민국 전체가 범죄자들의 놀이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범죄자들의 저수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국민의 피눈물을 빨고 있습니다. 항소 포기로 국민의 칠천팔백억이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대장동 일당은 뻔뻔하게 주직을 위해 보존했던 재산을 풀어달라고 당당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풀어주지 않으면 국가 배상을 하겠다고 당당하게 협박하고 있습니다. 마치 두목을 믿고 회칼 들고 쇠파이프 들고 날뛰는 조폭을 보는 것 같습니다.
Oh. Oh yeah. Uh. Yeah. 새벽에 울리는 방송, 우린 모두 평등해. 근데 왜 언덕 위 돼지들만 배가 불러 있는데, 헛간 뒤 곡식자루 숫자 늘어나는데 일꾼들의 주머니엔 바람만 춤추고 있네. 양떼들은 외친다. 그게 맞다고 배웠어. 비판의 눈은 꺼지고 구호만 켜졌어. 진실은 위험해 라며 막아선 그들 웃기지마. 빛은 막아도 끝내 새어나오지. Turn the light on. 뉴스발전소. 어둠을 찢어라. 거짓을 태워라. Turn the light on. 뉴스발전소.